안녕하세요. 3DPen 요정 재미지니입니다. 오늘은 포켓몬스터 이상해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하늘색 필라멘트로 머리와 몸통을 만들겠습니다. 이상해씨는 일본어로 후시기다네, 영어로는 벌부설입니다. 포켓몬 도감의 가장 첫번째 포켓몬입니다. 도감에서는 동물인지 식물인지 알 수 없다고 나옵니다. 저는 여태껏 개구리과 동물인 줄 알았습니다. 덩굴 채찍을 팔처럼 이용하는 씨앗 포켓몬이라고 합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등에 이상한 씨앗이 심어져 있고 그 씨앗은 몸과 함께 자란다고 합니다. 진화하면 아시다시피 이상해풀, 이상해꽃으로 자랍니다. 이상해씨는 사족 보행을 합니다. 밑그림에서 앞다리와 뒷다리의 윤곽을 따줍니다. 윤곽을 몸통에 붙여줍니다. 그런 다음 살을 통통하게 붙여줍니다. 뒤집어 놓으니 그냥 하늘색 돼지 같네요. 이상해씨의 상징인 씨앗을 만들겠습니다. 양파처럼 형태를 잡아주어야 해서 윤곽을 세 번 따줍니다. 이 씨앗이 풀이 되고 꽃이 된다는 설정이 귀여워요. 제 기억에 이상해씨는 무뚝뚝하고 듬직했습니다. 아마 이 씨앗을 등에 짊어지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다 만들었으면 이상해씨 귀도 만들어줄게요. 이상해씨의 눈은 빨간색입니다. 흰자를 먼저 채워준 다음 빨간색으로 동공을 채워줍니다. 다음은 이상해씨의 점박이 무늬를 그려줍니다. 이마에 세 개 먼저 그려줍니다. 다리에도 그리고 등에도 그리고 여기저기 그려줍니다. 다음은 이상해씨의 발톱을 그려줍니다. 발끝에 흰색으로 세 번 포인트를 찍고 형태를 잡아줍니다. 인두로 다듬어줍니다. 이상해씨 완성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